여러분 안녕. 자, 오늘은 클레이가 아니라 지점토입니다. 요즘에 엄청 유행이죠? 지점토 트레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이소와 문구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오백 원짜리 지점토인데요. 트레이를 조금 더 깔끔하고 예쁘게 만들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꿀팁! 따로 반죽하거나 뭉치지 말고 이렇게 덩어리인 상태로 밀대로 밀어주면 주름 없이 깔끔한 트레이 밑판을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 꿀팁! 투명한 오일을, 어, 커터칼이나 이런 칼도구 끝에 묻혀서 슝 하고 원하는 모양대로 잘라주면 깔끔하게 잘려나가요. 자, 트레이 테두리를 만들 건데요. 여기서 세 번째 꿀팁! 물을 아주 소량만 손바닥 전체에 펴 바른 후에 지점토를 길게 밀어주면 주름 없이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네 번째 꿀팁! 어, 이렇게 손가락으로 꼬집꼬집해서 아랫부분을 평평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어, 이 과정에서 삼각형 모양으로, 어, 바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다시 매끄럽게 바꿔줄 거기 때문에, 음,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다섯 번째 꿀팁! 물을 접착제로 사용합니다. 무언가 붙을 자리에 이렇게 붓을 사용해서 미리 물을 발라주세요. 지점토 조각을 넣은 물을 사용하면 더욱 좋아요. 어, 테두리를 붙일 때는, 어, 트레이의 바닥면과 그리고 테두리의 바깥면이 평평해지도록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여섯 번째 꿀팁, 어, 트레이의 밑판과 테두리의 경계면을 없애주는 작업인데요. 이 경계면을 없애주기 위해서 지점토를 조금씩 떼어내서 붙여놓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던데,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보세요. 조금 더 수월하게, 음, 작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칼도구의, 어, 각도를 조금 완만하게 잡은 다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긁어내려줍니다. 일곱 번째 꿀팁, 고르지 않은 부분은 어, 물을 묻힌 붓을 사용해서 정리해주고 양쪽 손 검지에 물을 묻혀서 이런 식으로, 어, 예쁘게 모양을 정리해주세요. 자, 테두리 바깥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작업해주세요. 지점토가, 어, 움푹 들어가지 않게 꼭 각도를 완만하게 해서 샥 긁어주셔야 돼요. 아까 밑부분을 평평하게 만드느라 살짝 세모 모양으로 변했던 테두리의 윗부분도 이렇게 손가락에 물을 묻혀서, 어, 문질문질 해서 동그랗게 바꿔주세요.
자, 이대로 말릴 건데요. 여기서 여덟 번째 꿀팁. 지점토는 햇빛에 말리게 되면 짝짝 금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그늘에다 말려주시고요. 두꺼울수록 오래 말려줘야 되는데 봄다방은 이, 삼 일 정도 말렸던 것 같아요. 말리는 도중에 모양이 변형이 올 수 있으니까 반나절에 한 번씩은 뒤집어줬던 것 같아요. 자, 단단하게 예쁘게 말랐는데요. 아홉 번째 꿀팁! 사포로 이렇게 긁어내주면 좀 더 매끄러운 트레이를 만들 수 있어요. 흰색 트레이를 만들고 싶은 분이더라도 아크릴 물감 흰색을 꼭 칠해주시길 권해드릴게요. 어, 지점토는 새하얀 색깔보다는 살짝 회색빛이 도는 것 같아요. 봄다방은 살짝 아이보리색의 느낌을 내고 싶어서 흰색에 노란색을 아주 살짝만 섞어줬어요. 세 번 정도 더 발라줬습니다. 왼쪽이 아크릴 물감 칠한 쪽, 오른쪽이 안 칠한 쪽. 어떤 그림을 그릴까 하다가 어, 아기 선물을 포장하려고 사뒀던 포장지에 어, 그림이 너무 귀여워서 따라 그려봤어요. 연필로 미리 어, 스케치해놓고 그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납작붓과 세필붓을 사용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 종이에 그리는 아크릴 물감보다 지점토에 그리는 아크릴 물감이 훨씬 더 금방 마르더라고요. 봄다방은 세 번 덧칠을 했는데 한 번 덧칠하고 다음 덧칠 할 때까지 음, 한 일 분도 안 기다렸던 것 같아요. 너무 금방 말라서요. 아크릴 물감의 장점이죠. 덧칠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진한 색 위에 연한 색이 덧칠이 된다는 거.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세심한 작업을 할 때는 세필붓을 사용하고 그리는 동안은 약간 숨을 멈춰주세요.
애벌레 눈 땡땡. 짜잔! 동생들에게 선물하려고 어, 같은 트레이를 세 개 만들었어요. 자, 바니쉬를 발라줄 건데요. 여기서 마지막 열 번째 꿀팁, 무광 바니쉬, 유광 바니쉬. 너무 고민이 된다면 두 가지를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바니쉬를 빈틈없이 꼼꼼히 발라줍니다. 봄다방은 두 번 덧칠해줬어요. 어, 봄다방은 무광 바니쉬는 어, 쫀쫀한 느낌이 드는 반면에 광이 조금 부족하고, 유광 바니쉬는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반면에 광이 너무 과하고, 그래서 고민하다가 음, 반반씩 섞어서 사용했어요. 그랬더니 어, 적당한 광이 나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트레이 밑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살짝 붙여서 상자 안에 넣어서 포장해서 동생에게 선물해줬어요. 만든 트레이 위에 귀여운 액세서리를 놓으니 세상 귀엽죠? 다음번에도 예쁜 작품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